자, 안녕하세요, 해먹는남자입니다. 오늘 먹을 건 꽁치 김치찌개예요. 흔히 김치찌개 끓여 먹을 때 돼지고기 김치찌개, 참치 김치찌개 이런 걸 많이 해 먹는데, 그거 말고 이제 생선이 들어가는 김치찌개 하면은 딱 대표적인 게 꽁치 통조림을 이용하는 꽁치 김치찌개잖아요. 그래서 요 꽁치 김치찌개를 오늘 해 먹을 겁니다. 재료 소개 먼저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일단 양파, 대파, 약간 좀 살짝 묵은 김치, 살짝 묵은 김치랑 이제 꽁치 통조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김치가 너무 완전 푹 익은 완전 묵은지다 그러면은 김치에 따라서 설탕 같은 걸 조금 준비해 주셔도 되고, 매운맛이 조금 부족하거나 붉은기를 조금 더 내고 싶다 하시면은 고춧가루 정도 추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리 간단하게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양파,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양파는 살짝 도톰하게 채 썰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건져 먹기도 편하거든요. 건져 먹기 편하고 익었을 때 조금 뭉그러지는 게 좀 덜하고. 대파는 그냥 어차피 맨 마지막에 양파랑 같이 넣어줄 거라 어슷썰기만 살짝. 좀 신기해. 세대 차이 느꼈어. 그냥 팬에다가 참기름 살짝 둘러주고, 아, 제가 까먹은 재료가 있네. 다진 마늘이. 저 기름이 좀 달궈지면, 오! 그래서 조금 큼직하게 썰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국물은 이따가 넣을 거야. 그래서 참기름에 먼저 김치를 한번 볶아줘요. 살짝만 볶는 게 아니라 완전 볶음 김치처럼 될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볶았으면 물, 물은 김치가 전체적으로 좀 잠길 정도, 살짝 찰랑찰랑하게 잠길 정도까지만 넣어주시고, 요 정도면은 물은 한 500ml 정도 넣은 거예요. 여기에 꽁치. 꽁치 국물 양은 얼마나 넣냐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요게 400g짜리거든요. 400g짜리 꽁치를 넣으시면은 반 캔, 국물은 반만 넣으시면 되고, 저는 지금 400g짜리 두 캔을 쓰잖아요. 두 캔이니까 국물은 한 캔을 다 넣는 거예요. 꽁치 하나 넣는 정도 양의 김치찌개를 끓였는데 꽁치 기름을 다 넣, 이 국물 육수를 다 넣어버리면 좀 살짝 비릴 수 있어. 그래서 비린 거 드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좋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만들어 먹으면서 터득한 바로는 캔당 400g짜리 한 캔당 국물은 반 캔 정도, 그 정도가 제일 적당합니다. 그 정도는 넣어줘야 꽁치 맛이 나기도 하고 비린 맛이 최대한 덜 나요. 다진 마늘도 한 스푼. 요렇게 한 소끔 끓이고 양파 넣고 이제 푹 익힐 거예요. 국물 양이 이거보다 한 3분의 2 정도 남을 때까지 푹 끓여주시면 됩니다. 내가 봤을 때 지금 색감이 고춧가루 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많이 튀기 시작하니 뚜껑을 닫고 졸여봅시다. 자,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난 것 같으니 양파를 넣어볼까요? 지금 국물 한번 싹. 오, 좋다 좋다.
이게 꽁치 통조림은 살짝 달아요. 그래서 양파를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양파 단맛이랑 꽁치 단맛이랑 같이 나와서 너무 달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양파는 조금 적정하게 살짝만 넣어주는 게 좋아. 빠르게 마무리할까? 이제 대파도 다 익었겠다. 자, 여기에 대파. 대파 넣고 살짝 숨만 죽이면 돼요. 자, 다 됐다. 아니다, 조금 끓이면서. 자, 이렇게. 자, 먹는 건 이제 방송 끄고 밥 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는 요리 잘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새로운 요리와 레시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